자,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 삼십칠 절 말씀. 자, 제가 한 절, 우리 여러분 한 절 이렇게 돌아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읽을게요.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십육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내가 기록되었으며 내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이십팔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러면 살리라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이 삼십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버리고 갔더라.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삼십이 절 시작.
또 이와 같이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한 레위인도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삼십사 절 시작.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기름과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에 붓고 싸매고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자기 짐승에 태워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주막으로 데리고
데리고
들고
가서
가서 돌보아
가서 돌보아 주니라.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한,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삼십육 절 시작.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이 세 사람 중에
만난 자의 이웃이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삼십칠 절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이니이다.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제목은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생활 방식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뭐 기도하고 말씀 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 전하는 사람과 또한 듣는 사람 모두가 그 말씀 앞에 겸손하게 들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설 수 있게 하시고 그 말씀에 따라 살아낼 수 있는 능력 또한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주님의 자녀답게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청소년 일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청소년 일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네. 와, 이제 또 이 학년 친구들은 이제 곧 앞 다가오는 또 이런 시험 때문에 또 이제 고민이 있고 또 걱정도 되고, 또 일 학년 친구들은 그래도 아직은 좀 시간이 좀 많은 것 같으면서도 또 이제 코로나로 인해 학원도 많이 다니게 되고 이렇게 되죠, 그죠? 하지만 우리가 어 계속해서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때 결국에는 그 시간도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들, 들 때가 찾아올 거라 믿어요. 여러분, 오늘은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생활 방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제 우리가요, 어, 가스펠 프로젝트가 이제 신약 두 번째 책이 들어갔죠. 그래서 그 두 번째 책은요, 보통 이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 그 예수님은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 설명을 하실 때마다 이 비유라는 어떤 한 이야기 방식을 가지고 사용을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요, 여태껏 지금 이 주 전부터 시작된 그 이권을 시작하면서 예수님의 비유 이야기들을 여러 개 듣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비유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나님 나라는요, 누가 들어가는지, 그 하나님 나라는 과연 어떤 방식으로 운영이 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들이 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요, 동일하게 한 가지 비유의 이야기를 같이 보게 될 텐데, 한 율법 교사가요, 예수님을 찾아와 시험하기 위해 이러한 질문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십오 절에 이렇게 나왔거든요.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습니까? 자, 율법 교사들은요, 매일 율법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자들을 말을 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요, 당연히 율법에 능통하겠죠. 그래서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요, 경계의 대상이었어요. 처음에는요, 이 그들은요, 이 예수님을 무시했어요. 나사렛이란 시골 작은 동네 출신에다가 젊은 청년이, 자기보다 어린 이 청년이 가르치는 것이 과연 얼마나 뛰어나겠느냐. 스펙도 떨어지고 더군다나 나이도 어리고 뭐 하나 자기보다 잘난 게 없어 보이니까 무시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무시하기에는 예수님의 인기가 장난이 아닌 거예요. 너무 뛰어난 거죠. 그래서 그분이 가는 곳마다 여러 기적들이 일어나고요, 회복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자신들을 찾아왔던 사람들까지도 어느 순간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찾아갔어요. 이 모습을 지켜보았던 율법 교사들은요, 더 이상 예수님을 무시할 수 없게 됐죠. 그래서 자신들이 생각하기에, 아, 과연 저 예수가 가르치는 게 정말 맞는지 틀린지 한번 시험을 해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오 절에 이렇게 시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십육 절에 예수님은요, 이렇게 대답을 하죠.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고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예수님의 대답은요, 새로운 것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냥 하나님이 주신 그 거룩한 율법의 원리를 강력하게 지지하면서 율법교사한테 다시 진, 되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율법교사가 이렇게 대답을 하죠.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다고 말을 해요. 여러분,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요, 사람의 감정이 그 마음의 중심이 있죠. 그 애정의 중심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관심사가 하나님께 향해 있는 사랑을 말하는 게 이 마음을 다하여 사랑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목숨을 다하여 사랑한다는 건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 나라는 그 존재 자체, 이 존재 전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다른 누구의 고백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내 존재 전체를. 그래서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요, 나의 의지와 나의 지식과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을 위해 쓰길 원한다, 하나님을 위해 있다고 말을 하는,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사랑하는 것은요, 내 삶의 전부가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으로는 채우지 않겠다고 하는 그 고백을 담겨져 있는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를요 마치 이처럼 사랑하고 계셨던 거예요. 우리 한 명 한 명을요 향해서 전 존재를 가지고 집중하여 사랑하고 계신다는 거죠. 지금도 여전히 동일하게 우리 여러분들을 한 명 한 명을 자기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지금도 집중하시면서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은요, 다른 계명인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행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왜? 여기서 말하는 이웃 사랑은요, 단순히 나를 사랑하듯이 아무 이웃도 사랑하자라는 이건 단순한 개념이 아니에요. 여기서, 여기서 말하는 그 이웃은요, 나랑 정말 잘 맞는 사람, 친하고 편한 사람이 아니라 나를 정말 힘들게 하고 원수와 같은 그런 사람들까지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원수를 사랑하래요. 정말 불가능하겠죠. 전도사님 안에서도 아직 자신 없는 정말 어려운 이 사랑이 바로 이웃 사랑인 거예요. 하나님 사랑도 어려운데 이 이웃 사랑도 정말 우리 안에는 정말 어려워요. 그러나 내 가족에게 해를 입힌 원수거나 아니면 나에게 해를 입힌 원수를 사랑하고 용서한다는 것은요, 정말 우리 안에서는 불가능이라고 생각될 수밖에 없어요. 오히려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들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푼 사랑이 얼마나 큰 사랑인지 안다면 그 사랑을 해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점점 그 사랑을 향해 가게끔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내 자신을 볼 때는요, 하나님께 이만한 사랑 받을 자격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여전히 배반하고 하나님이 하라는 것들을 여전히 하기 싫어하고 오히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을 더 사랑하고 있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원수와 같고 죄를 짓는데도 더 좋아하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내가 잘나서도 아니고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해 주신 거예요. 이 은혜를 알게 되면 자연히 나에게 잘 맞는 이웃만을 사랑하려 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서의 여기서 말하는 그 사랑이라는 단어는요, 이 원어로, 헬라어란 원어로 아가파오라고 쓰고 있어요. 아가파오. 이 아가파오의 뜻은요, 비이기적인 완전한 사랑을 말하고 있는데요. 이 사랑은요, 사람이 해낼 수 있는, 사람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의 근원이 되신 그 하나님을 통해서만이 할 수 있는 사랑을 말하고 있어요. 우리들처럼요, 당연히 대부분의 유대인들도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 마음 한편에는요, 양심이 찔려왔던 거예요. 전도사님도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런 생각, 유대인의 마음과 같더라고요. 너무나 잘 아는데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라고 하나님, 예수님이 매번 명령하시고 너무나 잘 아는데 우리 마음 한편에는 그렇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사랑하지 못하고 이웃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나랑 정말 잘 맞는 사람만 이웃으로 여기고 싶은 마음이 우리의 마음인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십팔 절에 예수님의 대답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 네 말이 맞아. 이를 행해. 그러면 너 살아. 이를 행하면 너가 살 거야. 예수님은 명백하게 답을 내렸어요. 너가 말한 대로 이 계명을 행하면 영생을 얻을 거야. 율법 교사도요, 이 사랑의 율법을 완전히 행할 수 있다면 영생을 얻는다는 것을 자기가 연구하면서 알았을 거예요. 알았어요. 그러나 율법을 연구하고 양심에, 자기 양심에 비춰보면 비춰볼수록 이 율법을 완전히 행할 수 있는 사람은요, 그 누구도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의 생각에는요, 율법이 문제가 있지 자신에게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런 변명을 하기 시작을 하죠. 이십구 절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율법 교사는요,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질문을 해왔어요. 특별히 그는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관한 문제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정확한 설명이나 정의를 내려보라고 하는 거예요. 내 이웃이 누굽니까? 이 말인 거예요. 율법의 내용을 정확히 명시해주면 내가 그것을 보여주겠습니다. 율법이 애매하게 기록되어 있으니까 그 누구도 지킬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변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사랑해야 할 사람이 누구인지 말해주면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내가 보여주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달랐어요. 한 가지 비유를 들어 설명하시는데요. 우리 함께 삼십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절 말씀. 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
당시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은요, 위험한 길로 알려졌어요. 예루살렘은 해발 구백 미터라고 돼요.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가는 길인데 이 밑에는 이제 삼백 미터 지점에 해발 삼백 미터에 여리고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리고라는 지역이 너무나 발전이 잘 돼 있는 동네예요. 그래서 제사장도 많이 살고 레위인도 살고 많이 살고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동네가 이 여리고라는 동네죠. 그래서 그 여리고로 예루살렘에 있는 이제 성전이 있다 보니까 제사장, 뭐 레위인들, 뭐 유대인들이 자주 왔다 갔다 했어요. 그런데 이 내려가는 길은요, 유독 위험했어요. 이 길은 비탈졌고요, 바위가 많고 황량하기 때문에 강도들의 은신처가 되게 많았다는 거죠. 지금으로 보면요, 아무도 다니지 않는 밤 열두 시에 사건 사고가 정말 많이 터지는 할렘과를 지나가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이 이제 그 길을 지나가요. 예배를 드리고 아마 내려가겠죠. 집으로 가겠죠. 가는 길에 강도를 만납니다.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빼앗기고 옷을 벗겨서 거의 죽을 만큼 맞았어요. 마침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게 됐어요. 그런데 그를 보고 그냥 피하고, 피해서 지나간 거예요. 또 다른 한 레위인이 그 길을 지나가요. 근데 역시나 제사장처럼 그를 보고 피해서 지나가는 거예요. 이번에는 한 사마리아인이 여행 중에 그 길을 지나갑니다. 그때 죽어가는 한 사람, 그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겨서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부어줍니다. 그리고 치료를 해줘요. 그리고 자기 짐승에 태워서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그를 돌봐줍니다. 그리고 그 여관 주인에게, 그 주막 주인에게 일당을 주면서 이 사람을 좀 돌봐달라고 요청을 해요. 그리고 추가로 드는 비용에 대해서는 자기가 다, 갔다가 돌아왔을 때 꼭 갚겠다고 말하는 거죠. 여기서 예수님이 다시 율법교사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삼십육 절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제사장, 레위인, 사마리아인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에 율법교사가 다음과 같이 대답하죠. 삼십칠 절입니다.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일반적인 유대 사회라면요, 비유로 설명할 때 이 등장하는 인물이라고 보면 제사장, 레위인, 일반인, 일반 유대인 정도였을 거예요. 그래서 이 이야기에서는요, 제사장이나 레위인이 상처 입은 사람을 도와줄 것으로 예상을 했어요. 근데 예수님은요, 그 이야기에 원수였던 사마리아인을 등장시켜요. 그리고 그 사마리아인이 오히려 자비를 베푸는 모범을 보였다고 말하고 있어요. 아마 이 소식을 들었다면, 이 유대인이 이 소식을 들었다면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마치 우리가 옛날에 정말 아픔을 겪었던 한국과 일본의 사이처럼 그런 느낌인 거예요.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의 증오심은요, 옛날부터 오늘날까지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이의 긴장 구조는요, 여전히 존재하고 있어요. 양측 모두 자기들이 아브라함과 모세가 자신의 조상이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받은 그 약속의 땅이 자신들의 것이라고 주장을 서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안에 계속 싸우게 되고 전쟁하게 되고 서로를 죽이게 되고 이런 일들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예수님이 사마리아인을 좋게 소개하는 것은요, 유대 문화에서 욕먹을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율법교사는 사마리아라는 이름조차도 너무나 부정하게 여겨서 자비를 베푼 자라고 부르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시대적 배경 속에서 예수님은 다시 율법교사한테 그러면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율법교사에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이웃은요, 자신이 사랑할 수 있는 범위의 사람인 유대인들, 이 유대인들만의 이웃이었는데 예수님은요, 그가 생각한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그 범위를 더 넓게 보게끔 인도하신 거예요. 예수님에게 하나님은요, 유대인만이 아닌 온 세상, 온 세상의 사람들과 이 모든 사람들에게 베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리고 이웃은요, 어려움에 처한 모든 사람들이 다 이웃이란 거죠. 제사장과 레위인은 어려운 이웃을 돌보아야 할 의무가 있었어요. 반면에 또 율법에는 죽은 시체를 만지지 말라는 규정도 있었기 때문에 도움을 필요로 한 사람을 돕는 것보다 이들은 종교적인 순결을 지키는 편을 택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상처 입은 사람을 지나쳐 모른 척한 것은요, 자칫 그 사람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살았는지도 모르는데 혹여나 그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게 되면 자기 자신이 부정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자신들이 더 이상 예배를 인도하지 못하고 그 직책을 그만두어야 했기 때문이에요. 제사장과 레위인은요, 이 상황에서 정말 고민이 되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택한 것은요, 자신들이 지금 갖고 있는 자리였어요. 만약 이 자리를 놓치게 되면 자신들이 손해보는 것이 너무나 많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예수님의 답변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도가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도는요, 어려운 이웃을 사랑하는 거였어요. 제사장과 레위인의 선택은요, 사실 하나님을 위하기보다 자신들을 위한 선택이었어요. 당장에 자신들의 먹고 살 문제를 걱정한 거예요. 분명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신다고 하셨는데 그들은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들 자신, 지금 주어져 있는 것들을 믿었던 거예요. 반면 사마리아인의 행동은요, 정말 이웃을 사랑하는 모범을 보여줬어요. 그는 상처 입은 사람을 향해 다가가 그의 상처를 싸매고요, 치료하고 나귀에 태워서 주막, 주막으로 데리고 갑니다. 거기에다가 그 사람이 회복할 동안 옆에서 돌보아 주는 거예요. 그러다가 자신이 떠나야 할 시점이 되자 정말 자신과 아무 상관이 없는, 어떻게 보면 사마리아인 입장에서 이 유대인은 원수와 같은 존재인데 그 유대인을 주막 주인에게 일당을 지급하면서 그가 잘 회복할 수 있도록 보살펴 달라고 정말로 애원을 하는 거예요. 거기에 추가로 드는 비용은 다 내가 지불하겠다, 이렇게까지 요청을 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인의 율, 모범을 보여주면서 율법교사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예수님의 이 비유를 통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요, 내 의도로 말씀을 읽고 생각하고 행동하지 말고 하나님의 의도를 알기 위해 묻고 생각하고 그 의도에 맞게 행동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을 알고 우리가 말씀을 알고 지식적으로 복음을 알고 이것 너무나 중요해요. 깨닫는 건 너무 중요하지만 정작 하나님이 율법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정신을 제대로 우리가 파악하지 못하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나는 이렇게 알고 있다면 우리는 잘못된 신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칫 하나님이 말씀하신 의도를 따라 하기보다는 자기 입맛에 맞는 어느 순간 종교 생활을 하게 된다는 거죠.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닌 친구들은요, 성경에 대표되는 그 인물만 전도사님이 말해도 여러분들 이야기 다 떠오를, 떠오를 거예요. 그리고 수없이 우리 십자가 복음 들어왔잖아요. 설마 그래도 다닌 지 얼마 되지 않았다 해도 지금 여기에 있는 여러분들 중, 여러분들 중에는 적어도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신 그 사건에 대해서는 들어봤다라는 거죠. 그런데요, 그 말씀들이 믿어지지 않고 나에게 복된 소식으로, 복음으로 전해지지 않는 이유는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읽었냐는 거예요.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는지 아니면 정말 그냥 습관적으로 일반 책처럼 여기, 여기면서 읽었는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나에게 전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물으며 읽었는지 아니면 내 생각대로 이해하며 읽었는지에 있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의도를 모른 채 성경을 읽는다면요, 오늘 율법교사와 같이 자신의 의도로 이 계명을 익히고 자신의 의도로 말씀을 보고 결국엔 자신이 옳다고 여기는 교만함에 빠질 수 있는 거예요. 만약 율법교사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의도를 생각했다면요, 자신이 온전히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나가, 나아갔을 거예요. 자신의 연약함을 털어놨을 거예요. 주님, 저의 힘으로는요 이 계명을 지킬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영생이 필요해요. 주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도와주세요. 이랬으면 예수님은요 당연히 그에게 복음을 깨닫게 해주셨을 거예요. 그러나 그의 모습은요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자기의 방식대로 이웃을 정하고 자기 방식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거기는 하나님 나라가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영생이 없을 수밖에. 이처럼 하나님 나라 백성의 생활 방식 첫 번째는요, 우리의 신앙생활의 초점이 내가 아닌 하나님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율법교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너가 원수와 같이 여기고 불결하다고 여기는 그 사마리아인도 너가 정말 이웃으로 여길 수 있니? 그렇게 행하면 너가 살 거야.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웃의 개념은요, 누가 내 이웃인지를 고민하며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을 이웃으로 보는 게 아니라 혹여나 나를 어렵게 하더라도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라면 그 사랑의, 그 사람의 이웃이 되어주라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 나라 백성의 생활 방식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의도대로 행하는 것이 우리를 영원히 사는 그 영생으로 인도한다는 겁니다. 내가 당장에 손해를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면 해야겠다는 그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을 더 알아가게 돼요. 하나님 우리가 점점 알아갈수록 우리의 믿음은 더 단단해집니다. 그때 우리는요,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더 이상 이 세상의 것에 소망을 두기보다 이제 영원히 사는 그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며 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핵심 계명, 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요, 내 힘으로 하는 사랑이 아니에요. 이 사랑은요, 자기 목숨도 아끼지 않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만이 자연히 드러내고 자연히 할 수 있는 사랑을 말해요. 그 사랑을 아는 사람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다는 겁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많이 봤을 거예요. 구제하는 모습들, 반찬, 반찬 봉사, 무슨 연탄 나눔 봉사, 또는 정기 후원. 이처럼 이러한 이웃들을 돕는 실천은요, 기독교뿐만 아니라 다른 종교 또는 일반 세상에서도요 많이들 하고 있어요. 그러나 기독교의 실천과 다른 종교 또는 일반 사람들이 하는 실천과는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 차이는 다른 종교와 일반 사람들에는요, 이웃을 도우는데 자신한테 이익이 있어요. 반면 기독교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에 감사하여 그 감사한 마음으로 행하는 실천인 거예요. 나를 위한 실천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서 드려지는 실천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는 원수였어요. 고아였고 죄인이었는데 그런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자녀로 삼아주셨으니까 그 은혜를 도움이 필요한 사람의 이웃이 되고 사랑을 실천하는 것으로 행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 방향이 여기에 있길 소망을 해요. 원수를 사랑하는 것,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돕고 사랑하는 것이요, 정말 힘들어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힘을 의지하면 행해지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행해진다는 거예요. 당장에 우리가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해야 될 건 무엇입니까? 당장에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 나에게 베푸신 그 사랑을 더 깊이 알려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요, 이 사랑은 우리가 할 수 없는 거지만 하나님의 사랑의 힘을 의지하면 행할 수 있다 했잖아요. 그 행할 힘은요, 하나님 사랑을 더 깊이 아는 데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주님 사랑을 더 깊이 알기 원합니다. 그래서 점점 알아갈 때 우리는 어느 순간 하나님 자녀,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사람들로 되어 있을 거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러분들 우리의 신앙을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중심을 두며 살아가는 우리 청소년 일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정말 우리 안에 우리 마음은 정말 내가 사랑하고 싶은 사람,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만 이웃으로 삼고 싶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 말씀하신 그 이웃사랑, 우리가 정말 싫어하고 정말 원수와 같은 사람까지도 사랑해야 되는 것이 주님 명령인데, 주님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저희에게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 저희가 그렇게 살기 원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기 원합니다. 그러려면 주님, 주님이 저희에게 베푸신 그 사랑의 깊이를 더 알아야 해요. 주님 저희에게 주신 그 사랑 더 깊이 알아야 해요. 저희에게 그 깊은 사랑 깨닫게 해달라고. 그래서 그 사랑을 힘입어 사랑할 수 있는 행함을 실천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우리 마음 중심이 주님께로 온전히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마음을 간절히 고백하며 나갑니다. 주님, 저희의 안에서는요, 정말로 주님 원수를 사랑할 힘, 주님을 온전히 사랑한다는 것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주님, 저희의 연약함을 보시고 그런 저희들을 저희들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주님 저희에게 주신 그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그래서 그 사랑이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라는 그 고백이 우리의 정말로 진실된 고백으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그 사랑에 힘입어 우리가 이웃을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지 못하는 정말 어려운 사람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 나라 자녀답게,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청소년 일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주님 우리의 이웃에 대해서 한번 돌아봤으면 돌아봤습니다. 주님, 우리의 신앙이 내 자신에게 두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의 의도를 알기 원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데에 힘쓸 수 있는 우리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생활 방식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주님, 모든 신앙에 있어서 주님께 초점이 두게 하시고 주님께로만 온전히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이 사랑하시는 방식을 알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내 기준으로 세워지는 지켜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기준으로 지켜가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주님, 정말 사랑하기 어렵지만 그 사랑, 사랑하지 못하는 그 이웃을 사랑할 때에 그 안에서 하나님 사랑을 발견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 나에게 베푸신 그 사랑을 더 깊이 깨닫는 은혜를 저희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